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네, 최신 정석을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의 실전 대국인데요. 저의 백 번입니다. 삼삼을 들어왔고 흑이 맞고, 흑은 세 가지 선택이 있죠. 젖히는 수, 머리 때리는 수, 나랫자로 씌우는 수. 이, 이 수를 선택했고요. 저는 붙여가지고 네, 이런 변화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건 백이 이제 찌르고 흑의 약점을 노리는 진행이 되는데요. 아래를 끊는 선택도 있고 위를 끊는 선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래를 끊으면 굉장히 복잡한 정석이 나오는데 실전에서 저는 위를 끊는 선택을 했고요. 오늘은 이 변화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흑은 늘어야 되고 쌍방 젖히는 것이 급소니까 네, 젖혀 있고 흑도 약점을 지키고 여기까지는 당연하고요. 네, 여기서가 백의 선택의 갈림길인데요. 제가 원래 기존에 알고 있었던 정석은 이렇게 느는 겁니다. 여기 호구를 치고 이곳을 두게 되고요. 여기서 흑이 있는 것은 이렇게 됐을 때 이 교환 자체가 흑이 굉장히 굴복이라 이 자체로 백이 승률이 구십 퍼센트 육박합니다. 그래서 흑은 반드시 끊어야 되고요. 여기서 백이 먹여치고 이렇게 단수를 쳐가지고 이 끊는 싸움이 되는데요. 흑이 젖히는 수가 좋습니다. 빤히 끊기는 걸 알면서도 젖히는 이유는 여기로 머리를 내세울 수가 있고 백이 흑 한 점을 잡긴 하지만 단수 치는 것까지가 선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씌우면 백다섯 점이 잡혔죠. 아, 이것은 백이 망했습니다. 그래서 백은 이 변화를 두기 전에요. 먹여치기 전에 여기 끊는 교환을 반드시 해놔야 됩니다. 이렇게 똑같이 됐을 때 이 끊는 수가 있으면요. 흑이 씌웠을 때 모양은 안 좋지만 빈 삼각으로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끊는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두 점 단수가 선수로 들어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완전히 다른 그림이 되겠죠. 그래서 또 여기서는 네, 이렇게 밀고 들어가고요. 이렇게 됐을 때 귀의 백돌과 흑돌이 수상전이 되는데요. 흑이 미리 끊어놓은 이 한 점이 있기 때문에 흑이 수상전이 한 수 빠릅니다. 게다가 변의 특수성으로 여기 바로 들어갈 수가 없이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요. 네, 이것은 흑이 잡았죠. 대신에 흑이 잡긴 했는데 백도 반대로 생각하면 이 따내는 것이 선수이기 때문에 이거 선수를 바탕으로 이렇게 세 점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선수 교환을 일직선으로 미리 해놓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단수 치는 것이 묘미인데요. 흑도 이 세 점을 빵 따내주면 안 되겠죠. 나와야 되는데 이때도 따내는 것이 아니고 한 번 더 미는 수가 좋습니다.
흑이 따내도 이렇게 단수치고 돌릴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은 늘어야 되는데요. 이때 따냅니다. 여전히 수상전 관계상 이것이 선수니까 흑은 받아야 되는데 그때 백이 밀어서 잡으면 그냥 세점보다 키워서 쭉쭉 밀고 크게 잡았다는 얘기죠. 네, 흑도 이 다섯 점에 대해서 갖다 붙여가지고 자충을 노려서 싸바르는 변화가 나오는데요. 이것이 흑이 육십오 퍼센트 대 백이 삼십오 퍼센트, 집으로는 흑이 한 집 정도 유리한 그런 변화입니다. 이게 제가 기존에 좀 알고 있었던 그런 변화였는데요. 실전에서는 이제 제가 이 변화를 상정하고, 예, 이 싸움을 예상하고 어차피 미리 끊어야 되니까 여기를 끊어놓고 이렇게 늘었는데요. 흑이 호구를 안 치고 한 칸 뛰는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 변화를 몰라서 실전에서 당했는데요. 저는 여기를 이었습니다. 이제 흑이 끊어 먹으면 여기 또 지켜야 되니까 엄청 큰 자리죠. 그래서 이었는데 이제 이으면서 이제 또 생각했던 거는 자체로 큰 자리이기도 하고 여기 나와서 이 끊는 걸 노렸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흑이 이렇게나 이렇게 받아야 된다면 한 칸 띄어서 둘만 하다고 봤고요. 국후에 이 변화를 검토해봤더니 이렇게도 쓰면 딱 오 대 오입니다. 그래서 제가 할만하다고 생각했던 그 느낌대로 호각이었는데 문제는 흑이 바로 지키질 않고 제가 뛰려고 했던 자리를 선점하는 수법이 있었습니다. 이제 여기를 안 받았으니까 저는 이거를 노릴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 자리가 좋은 자리에 와 있어서 흑이 바로 잡게 되죠. 장문 자리에 와 있습니다. 근데 이걸 노릴 수가 없다면 백은 이제 사는 수밖에 없는데요. 바깥으로 나오는 순간 밀어주는 교환을 해야 된다면 흑이 늘었을 때 아까 노리려고 했던 약점이 자연스레 보강이 돼서 네, 또 이거 꼬부림 당하면 안 되니까 한 번 더 밀어줘야 되는데 흑이 집이 생기면서 이 약점을 노릴 수도 없게 돼서 그냥 이렇게 한 칸 도망가야 되는데요. 심지어 후수죠. 이건 세력이라기보다 곰마에 가깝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인공지능 검토 결과 흑이 팔십 퍼센트 승률을 찍는 상황이고요. 이것이 불만이었기 때문에 저는 밀어주질 않고 입구자로 나가서 흑이 민다면 이제는 다시 끊어갈 수가 있죠. 이수와 이수 교환이 있기 때문에 흑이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이 밀지 못하고 이렇게 지켜야 될 때 그냥 이렇게 방향으로 나가서 이렇게 뛰는 것보다 바로 미는 이 자세가 좋다는 거죠. 이렇게 젖혀서 바꿔치기 같이 되는데요. 흑의 실리 대 백의 세력. 네, 아까 이렇게 밀어서 나가는 것보다 이게 좋은 건 맞습니다. 근데 이것도 인공지능을 찍어봤을 때 네, 백승률이 이십오 퍼센트.
여전히 낮은 수치라서 이것은 불만이고요. 제가 잘못 둔 것이 여기서 있는 수가 당연한 수같이 보이는데 이 수를 둔 순간 여기를 맞아서 안 좋아졌다는 얘기거든요. 여기서는 백의 좋은 수가 붙이는 수입니다. 흑이 끊으면 이렇게 돌려쳐서 이것은 흑이 안 되죠. 네, 흑은 반드시 이렇게 지켜야 되는데요. 단수 치고 넘어가면 아까 소극적으로 있는 수보다 넘어가면서 이 약점을 자연스럽게 지킨 효과가 있고요. 또 백이 변 쪽으로 머리를 내밀었기 때문에 아까처럼 흑이 상변에서 자리를 잡으면서 집을 낼 그런 가능성이 없어졌죠. 그리고 두 점을 미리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두 점이 가볍습니다. 버려도 충분한 돌이고요. 네, 흑은 이렇게 씌워서 이 자충력에서 눌러가는 진행이 될 텐데요. 백이 나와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흑이 바깥에 두 텀을 쌓고 여기서 백은 손을 빼고 이렇게 다른 곳을 두는 진행인데 이것이 거의 정확히 오 대 오예요. 집으로는 영 점 이 집, 영 점 일 집. 네, 충분히 유력한 진행이죠. 제가 이 있는 수를 둬가지고 굉장히 불리하게 시작을 했는데 여기서 정수는 붙이는 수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느는 수도 있는데 여기서 늘었을 때 흑이 한 칸 뛰는 수가 괜찮았으니까 적의 급수는 나의 급수 원리로 이렇게 뛰는 수도 괜찮은 수가 되겠습니다. 흑이 호구를 친다면 이때 이어서요. 흑이 단수를 치고 나올 때 백도 축이 유리하니까 나오고 흑은 두 점 맞으면 안 되니까 늘어야 되는데 이때는 끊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끊는 게 보이더라도 끊는 것은 속수예요. 백이 자충이 차면서 무거워지죠. 더군다나 나중에 이렇게 되면 환격으로 노릴 수 있는 자리거든요. 이것이 호구 모양이, 호구 모양이긴 하지만 흑의 약점입니다. 그래서 끊어서 흑의 약점을 지켜주는 것은 대단히 악수고요. 이렇게 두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여기서 흑이 나와서 이렇게 싸움을 할 수도 있는데요. 이것은 백이 조금 더 유리한 싸움이라고 하네요. 육십오 대 삼십오로 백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흑도 여기서 바로 나오는 것보단 젖히는 수가 재밌는 수고요. 백이 끊어야 되는데 여기를 돌려치는 수가 또 좋은 수입니다. 네, 여기서 백이 중요한데요. 이렇게 단수 선수를 해서 나오는 게 있다고 두기가 쉬운데 이건 흑이 이렇게 돌려치는 무서운 노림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백이 세 점을 살리려면 이어야 되는데 이 포도송이를 맞고 흑이 지키면 흑의 승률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백이 세 점을 살릴 수 없이 다른 데를 둬야 되는데요. 뭐 여기 붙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흑이 승률이 칠십오 퍼센트라서 이것은 백의 잘못된 선택이고요. 여기서 백이 끊는 게 아니라 바깥쪽으로 단수를 치고 이렇게 다섯 점을 제압하는 것이 올바른 선택입니다. 흑은 단수 활용이 되고요. 여기서 흑이 살리는 것은 안 됩니다. 백이 끝까지 다 양보하고 늘어져도 살리는 궁도가 안 나오죠. 그래서 이것은 자체로 흑이 잡혀있다고 봐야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까지가 일단락된 변화인데 이것이 영 점 일 집, 영 점 이 집 거의 오 대 오 승부로 균형이 맞아 있습니다.
이것도 호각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의 선택이 이수와 이수가 있는 건데요. 네, 저는 이수를 뒀을 때 여기를 막고 이 붙이는 수를 모르면 이었을 때 이수를 당해서 바둑이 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수를 알아두시는 게 중요하고, 또 이것이 싫다면 네, 바로 흑의 그 뛰는 자리를 먼저 가서 또 백이 이쪽 집을 짓는 그런 변화를 선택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제가 정석을 잘 몰라가지고 초반에 망하고 시작했는데요. 이번 계기로 확실히 공부를 해가지고 다음에 이런 형태가 나오면 굉장히 자신감 있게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정석은 이제 알면은 아는 거고 모르면 모르는 거라 모르는 상황에서는 자신감이 없죠. 근데 이제 공부를 했으니까 자신감 있게 둘 수 있을 것 같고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네, 이런 모양이 나왔을 때 자신감 있게 네, 둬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정석도 재밌게 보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